그래서 10단계로 하면 7단계까지는 알아준다. 계속 그냥 열심히 해야 돼. 내가 온 목적은 돈이 아니었어. 원천 기술을 배우러 왔었거든. 그거 내가 확신이 딱 들 때까지 있어야 돼. 그게 팩트다. 잠자면 안 돼. 하루 원활에 진짜 두 번 다시 안 올 것처럼 살아야 돼. 어디 없어. 그냥 오늘만 사는 거야. 오늘 최선이다. 근데 어제 뭐 했다고 오늘 좀 쉬어야 돼. 그런 계산은 없어. 어제는 어제고 오늘은 오늘이야. 그때 태권도 딱 그만두고 싶었어. 아, 이거 뭐지 이거. 너무 힘들다. 교육만큼은 내가 대한민국 최고의 것을 여기서 전달해야 된다. 나는 정말 이 일을 사랑하는가? 나는 정말 제자를 사랑하는가? 근데 사랑을 막 열정 올라가지고 저도 수업 잘하거든요. 다그치고 가자! 막 못 따라오면 해도 힘내야지! 가! 그 바다를 동경하게 되면 그 바다에 나가고 싶어서 배를 직접 만들게 된다. 보여주지도 않고 계속 막 다그치는 거지. 내가 지금 8인데 내일 내가 8에 있을 것이냐? 8이 7로 내려간다는 거야. 현상은 무조건. 또 8에서 9로 가려고 해야 8이 된다는 거야. 끊임없이 계속 막 안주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. 프레임 속에서. 완전 매너리즘 따라와요. 지금 제가 안 빠지려고 하는 것도 이거예요. 지만주에서 끝나는 거야. 지 혼자 막 해고 풀다 끝난 느낌. 그래서 조금 발전된 게 태권도에서 재미를 좀 봤어. 안에서 사격도 하고 뭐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야. 근데 서비스 중심으로 가다 보니까 본질이 흐려지니까 어떻게 된다? 태권도 지그시 중심의 교육이 들어가. 아는 것이 없는데 열정만으로 될 수 없었기 때문에. 근데 한 단계 한 단계가 올라갈 때마다 사부님들이 내 단계에서 지금 해야 될 숙제들이 많이 있습니다. 10방을 땀 흘리면 10걸음만 간다. 이게 저는 이게 엄청 정직한 것 같아요. 1년 만에 3, 4, 5학년 한국 초등연맹에서 1등이 나왔고, 어제 대회에서도 개인전, 단체전, 페어전, 왕중왕전 1등한 친구가 나왔어요. 그러면은 1등한테 가면은 1등이 아니더라도 2등은 할 수 있으니까 대한민국에서 1번이 누구냐 사부할 때 보니까 왜냐, 철학이 있는 사람은 흔들리지 않듯이 뭔가 본질을 정확하게 알고 덤벼드는 사람은 흔들림이 없다. 내가 아프리카 오지에 가서도 내가 운동을 할 수 있고 지도할 수 있는 사명감을 주셨다고. 그게 뭐냐면 베이스 캠프를 올려놔야 되는 거지. 올라갈 수 있게. 지금의 정보화 세대는 여기까지 너무 쉽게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. 산을 올라가고 싶어하는 꿈을 가진 사람한테는 산을 보면은 그냥 어떻다? 아름답다. 아름다운 풍경, 좋은 산으로 보일 수 있지만 진짜 산을 오르는 사람한테는 그게 진짜 지옥 같을 수 있거든요. 꿈을 꾸는 사람과 꿈을 실현하는 사람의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. 굉장히 힘들다. 여기서 어느 정도 이 궤적에 올라오셨던 분들이기 때문에 남들보다는 정말 원활에 엄청 힘들게 사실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절대 함부로 누군가의 성공을 말하면 안 된다. 키가 작은 아이, 힘이 없는 아이, 소극적인 아이, 살이 찐 아이, 모든 아이 매체일 뿐이에요. 그냥. 이 과정이 중요한 거예요. 그래서 항상 이제 뭘로 승부해라? 교육으로 승부해라. 감상으로 바뀌어버리고 계속 증폭되는 거예요. 안 된지 없든 경우에서는 똑같아요. 빈도의 차이지. 그 케이스들만 내가 잘 정리가 되어 있다면 A는 A, B는 B. 아무리 좋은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리더라도 지도자의 노력이 따르지 않으면 이건 소화할 수가 없다. 그걸 제가 알기 때문에 다 알려드리는 거예요. 괜찮아. 깊어지는데 시간이 너무 필요해. 이거 그냥 그게 아니라 공부 계속 해야 돼.
Lose your mind. There's no way I can undo.